안녕. 너희들과 만나서 좋았어. 허무야, 잘 가. 어? 왜 문이 있죠? 아, 여기가 우리 집이야. 자, 착하지. 엄마는 없지만 아빠가 힘낼 테니까. 그래, 조금 더 할 수 있어. 잘했어. 대단해. 그리고 곰아저씨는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 아빠. 응, 왜? 아빠. 그건 곰아저씨야. 아빠, 곰아저씨. 하하, 이런 이런. 간다. 하하. 한 번 더. 잘하네. 헤헤. 이건 어때? 아! 아이고, 발라당. 그, 괜찮니? 네. 아파? 푸, 푸딩 먹자. <laughs> 먹는 걸로 달래줘. <laughs> 드디어 초등학생이네. 학교 데려다 줄까? 괜찮아요. 친구들이랑 갈래요. <laughs> 재미있게 다녀오렴. 네. 다녀오겠습니다. 잘도 자는구만. 아빠가 오늘은 도시락을 만들었단다. 짜잔. 우리 딸이 좋아하는 소시지도 예쁘게 볶았어. 얼른 일어나지 않으면 아빠가 전부 먹어버릴 거야. 맛있단다. 정말 맛있단다. 아빠, 울고 계세요? 미안해. 마지막에 옆에 있어주지 못해서. 지금 옆에 계시잖아요. 아, 그래, 옆에 있구나. 계속 옆에 있어줄래요? 계속 영원히 함께 있자. 헤헤. 문어 모양 소시지 내 거야.
그래, 너 다 해라. 아빠 계세요? 응, 여기 있단다. 아빠 무서워요. 곁에 있단다. 즐거웠어요. 그래, 즐거웠단다. 아빠, 사랑해요. 아빠도 사랑한단다. 안심하고 예쁜 꿈 꾸렴. 망겜. 뭐야 이거. 하하. 모두 사라졌군. 여긴 아무도 없어. 너도 잘 가. 알겠어? 여긴 허무야. 그러니까 포기하라고. 저기, 하나 물어봐도 될까? 친구가 있어? 없는 것 같아. 그래. 나도 멋대로 친구라고 생각하고 있을지도. 친구랑 소중할까? 글쎄. 소중하지 않아? 그런데 왜 난 이렇게 해도 쓸쓸한 기분이 드는 거지? 저기, 하나 물어봐도 될까? 아, 헐, 이거 답정너네. 있어. 나도 있어. 친구랑 소중할까? 소중하지. 소중하다는 건 어떤 거지? 어, 도와주고 싶은 거. <laughs> 답정너네. 예를 들어, 친구가 물에 빠져서 구하려다가는 너도 익사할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도울 거야? 구해야지. 넌 대단하구나. 내게는 그런 용기가 없어. 이봐, 만약 내가 없어진다면 나를 기억해 줄 거야? 절대 안 잊어. 고마워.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 정말 기뻐. 팔로우 해줘서. 드디어 결심했어. 내 말을 들어줘서 고마워. 짧은 시간이었지만 진짜 즐거웠어. 또 같이 놀고 싶다. 왜 그래? <laughs> 아침인가? 이상한 꿈이었네. 일어나자. 음? 뭔가 냄새가 난다. 어? 굿모닝. 요리하는 거야? 오, 셰프가 아닌 사람은 주방에서 나가라고? 가서 자리에 앉아? 오케이.
오, 잘하네. 우와, 오므라이스. 쩝, 쩝. <laughs> 맛있구먼. 요리 실력이 늘었네. <laughs> 귀여워. 그러면 디저트를 먹어볼까? 푸딩, 푸딩? 어, 이상하네. 푸딩이 어디 갔지? 잠깐만. 설마 이 녀석? 아, 이렇게 끝났어요. 자, 크레딧 끝까지 보겠습니다. 하... 울었네, 울었어. 울었네, 울었어. 그러게 울고 웃고 했네요. 곰아저씨 레스토랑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좀 뭐랄까, 죽음이라는 굉장히 민감한 소재잖아요. 그걸로 추억하고 아픔을 좀 자극적이지 않게 보여준 것 같아요. 또 뭔가 죽음을 통해서만 깨닫는 소중함이 있잖아요. 그런 걸 좀 뭐랄까, 음, 그런 걸 느끼게 해준 것 같아. 게임 클리어를 축하드립니다. 지금부터 이곳의 여러, 이곳의 여기저기를 자유롭게 구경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직 보지 못한 기억이 있다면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계속 즐겨주세요. 누군가 잭 역에서 잔다 잭. 이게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더 있어요. 그래서 역으로 한번 가볼게요. 왜 그래? 어, 말을 건다. 이제 더 이상 곰의 모습을 안 해도 되지만, 하지만 곰의 모습이 익숙해져 버려서. <clears throat> 곰이 귀여워요. 오르골이다. 아, 아, 헐. 노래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네? 이게 그 추가된 노래들인가? 노래가 별로 없네요. 이게 모바일에도 있는 게임인데 스위치로 나오면서 노래가 추가됐대.
뭐? 그 곰이 아빠라고? 아빠라니. 하. 만약 만나면 잔소리 또 듣겠지. 짜증. 응, 이거 버블티라고 해. 살아있을 때 나카노란 곳에 호, 어? 곰 아저씨에게 졸라서 만들었어. 혼스타에 더, 어, 어? 혼스타에 포스팅하면 대박일 거야. 근데 엄청나게 큰데? 헉, 여기 열려있어. 어? 천사 휴식용 캡슐이다. 어, 안에서 잠을 잘 수 있고? 이것은 로봇? 청소라도 해줄라나? 어, 이게 뭐야? 로봇 청소기가 있어. 누군가의 보고서 같다. 한스 칠십이 세. 나이가 많았네. 본인이 아직 살아있어서 처우가 미정임. 헉, 아빠 살아있나봐. 아빠? 천사들의 달력이다. 비앙카. 트럭에 의한 교통사고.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을 보냈다. 늦은 나이에 첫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다. 고등학생 때 책을 훔친 일이 있으나 사소하다고 판단됨. 그래서 천국에 가셨구나. 다음은 데이브. 심장 발작으로 죽으셨어. 원래 엄마를 사랑하는 착한 애였으나 취직에 실패한 후 은둔형 외톨이화가 되었대요. 마음속으로 항상 엄마께 미안하다고 생각했대. 마음을 언행으로 표현했다면 좋았을 텐데. 유조. 철도의 추락. 술에 취해서 발을 헛디뎌서 죽어버린 안타까운 경우. 과음하는 버릇 이외에는 성실한 직장인이었다. 뭐 주사도 없었나 봐. 경훈이. 백혈병으로 죽었구나. 장난치기 좋아하는 아이, 친구들을 사랑했다. 아야. 출혈 과다. 혼스타에 셀카를 올리는 나름 인터넷 스타였다. 아빠에게 반항은 했지만 사실 아빠를 좋아했다. 남자들이 많은 척했지만 실제로는 부끄러워서 데이트도 해본 적 없다. 헐. 맞아, 분수 앞에 있던 애예요. 아더. 권총 자살. 신앙심 깊고 열심히 농장을 가꾸었던 평화로우며 건전한 복된 삶을 살았다. 자살이란 안 좋은 마지막이 흠이다. 과로사하신 히로키. 나쁜 짓을 하지 않았으나 시키는 대로만 열심히 살았다. 죽는 순간에 후회가 많았다. 생쥐, 식중독. 항상 같은 것만 먹는 무리에서 빠져나와 식도락 여행을 떠났다. 아, 귀여워. 호기심이 왕성해서 독버섯을 먹고 죽었지만 맛은 괜찮았대요. <laughs> 그래서 춤추다 죽었구나.
파랑새 한 살. 뇌진탕. 아름다운 소리로 마을에서 사랑받던 작은 스타였다. 장난으로라도 동물을 학대하면 엄한 처벌을 받게 된다. 조니, 총상. 머리는 나쁘지만 덩치가 크고 힘도 무지막지했다. 비록 폭력 조직에서 일했지만 나름 정의감이 있었다. 험악한 인상과는 달리 사람을 때린 적이 거의 없다. 거의 없대요. 낸시. 어, 헬, 지옥 가나, 지옥 가는, 아, 그 사람. 본인의 판단으로 백 명이 넘는 말기 환자를 안락사시켰다. 윤리적으로 사회적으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킨 재판이 열렸다. 안타깝게도 현재 제도 하에서 그녀의 행위는 용서될 수 없었다. 근데 서프라이즈에서 이런 거 본 적 있는 것 같아. 엠마뉴엘, 저격. 독재 공포 정치를 자행했다. 전쟁을 찬양하며 사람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자신은 안전하게 쾌락을 즐겼다. 총살. 죄 없는 여성을, 여성을 강간살인했다. <gasps> 형무소에서도 반성은커녕 친구를 희생해서 탈출하려고 했다. 인간 말종이다. 헐. 그 할아버지가 그 여성의 아빠였을 수도 있겠다. 그치? 그래서 죽인 걸 수도 있겠다. 올리버. 흉부 골절. 상습적으로 소매치기를 저질렀다. 어느 날 무심코 훔쳤던 할머니의 돈은 생명이 걸린 수술비였대. 모르고 한 짓이라고 해도 면죄부가 될 수는 없다. 알고 해도 안 되고 모르고 해도 안 되지. 소매치기를 하면 안 되지. 어릴 때부터 못된 성격, 약자들을 괴롭혀서 많은 사람을 자살로 몰아넣었다. 인간 쓰레기다. 내 딸 죽인 놈. 마르코, 내장 파열. 사악하진 않으나 지시에 거역 못하는 성격. <gasps> 총 맞은 아저씨가 내장 파열을 시켰어. 얘를 때려서. 명령에 의해 수많은 암살을 수행했다. 헐. 벨라. 추락사. 오만함과 금전욕이 강했다. 이익을 위해 남자를 유혹하고 독살했다. 본인의 생각만큼 미인은 아니었다. 응? 모리스. 잡아먹힘. 지적 호기심을 위해 잔인한 인체 실험을 거듭했다. 생명을 우롱하는 행위는 어떠한 이유로도 용서받을 수 없다. 크롱이. 떡. 여러 사람에게 사랑받았다. 고양이 주제에 미식가. <laughs> 떡 먹고 죽었나봐. <laughs> 떡 먹다가 목에 걸려 질식사. 어떡해.
애니. 추락사. 아빠를 사랑하는 착한 애였다. 축구를 좋아하는 소녀. 고양이도 좋아해서 고양이가 되고 싶다고 꿈꾸기도 했다. 옥상문이 잠겨서 자력으로 탈출하려고 하다가 사고를 당했다. 천국에 도착이 확인 안 됨. 행방불명 상태임. 요, 얜데. 내가 애니인데. 근데 모니터 저렇게 세워놓는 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의자다. 게임 개발자 같은 불쌍한 영혼들에게 <laughs> 중요하다. <laughs> 피씨? 일기장 페이지가 열려있다. 에? 난 오늘부터 여기를 담당한다. 죽은 놈들은 일을, 마, 일을 안 하는데 천사는 영원히 일해야 하니 뭔가 불공평해. 이 구역은 재밌게도 레스토랑을 경영하는 녀석이 있더라고. 보통은 천국에 바로들 가는데 그 가게 주인은 뭔가 사정이 있나 봐. 흥미로워. 잠시 관찰을 계속하자. 오늘도 가게에 갔다. 앉아서 사람, 다른 손님들 모습을 관찰했다. 그 메뉴 못 정한 사람이 천사였나 봐. 한 가지 발견을 했다. 요리하는 곰이라니. 그런데 잘 보니 원래는 인간인 듯하다. 저승에서 모습은 자유지만 보통은 생전 모습을 하는데 곰이라니 무슨 사연일까? 또 주문하는 걸 깜빡했다. 헐. 오늘부터 서빙이 생겼다. 이번엔 고양이 인간이다. 최후의 만찬이란 컨셉이 인기인지 장사가 잘 된다. 그런데 오늘은 곰에게 전부터 궁금했던 레스토랑 하는 이유를 물었다. 죽은 딸을 기다리고 있다는 답변이었다. 여기저기 알아봤지만 천국에도 지옥에도 아직 안 간 듯하다고. 그래서 명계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한다. 시간이 나면 해당자가 있는지 조사해볼까? 오늘은 큰 사건이 있었다. 허무의 악마가 명계에 나타난 것이다. 내가 레스토랑에서 나간 직후에 악마가 목격되었다고 한다. 이상을 감지해서 역으로 갔더니 악마가 혼들을 삼키고 있었다. 천사라도 허무의 악마에게 함부로 덤빌 수 없다. 지원을 요청했으나 늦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삼켜진 영혼들이 스스로 허무로부터 탈출해 나왔다. 허무는 완전 소멸했다. 원래 있던 곳으로 간 건가? 아직 사건이 완전히 끝난 게 아니었다. 허무의 악마가 아직 명계에 남아서 고양이 알바가 허무로 끌려간 듯하다. 내 이 구역 담당자인 내 책임도 있으므로 사건 해결을 돕기로 했다. 지옥을 지옥 더 나아가서 뭐라고? 지옥 더 나아가서 허무엔 천사의 힘이 듣지 않지만 곰에게 선택지는 제공했다. 허무로 가서 돌아오는 건 무리겠지만 그러나 못 본 척 할 수 없었다. 그 고양이야말로 곰이 애타게 찾던 딸이었으니까.
믿을 수 없다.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허무에서 두 사람이 돌아왔다. 허무의 입구에서 희생의 빛이 보였다고 한다. 나의 근무 기간도 끝났기 때문에 나머진 천국에 가서 보고할 것이다. 그리고 레스토랑 선전도 보너스로 해줄까나? 아, 거울이다. 간절하게 바라면 모습이 바뀔지도? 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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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왜 그래? 요리를 한다. 요리하고 싶으면 제대로 복장을 하고 오렴. 네? 어, 레스토랑 유니폼. 어, 셰프. 오! 축구공이다. 만져볼까요? 달려, 달려! Come on! 조금만 힘내. Come on, 애니. 하하. <laughs> 좋았어. 다음엔 패스 연습이다. 허, 하. 그 정도론 선수가 될 수 없어. 싫어, 선수가 될 거야. 하하. 그렇지. 허, 허. 학교에서 최고의 선수가 될 거야. 빨리 초등학생이 되고 싶어요. 그래, 분명히 재밌을 거야. 아빠도 학교 가요? 아빠는 안 간단다. 싫어, 아빠랑 축구할 거야. 친구들이랑 하면 되지. 아니야, 아빠가 좋아. <laughs> 귀여워. 그래, 그래. 아, 아, <laughs> 학교에 입학해도 아빠랑 놀자꾸나. <laughs> 응, 곰돌이. 만져볼까요? 아, 생일 축하합니다. 선물이 있단다. 돌아서서 눈을 감으렴. 네. 보면 안 돼. 궁금해. 어. 자, 이제 보렴. 어머, 곰이다. 생일 축하한다, 우리 천사. 고마워요, 아빠. <laughs> 낙서장이다. 못 가요? 방에 있는 거 보고 요리하러 가자. 아빠, 좋은 거 보여줄게요. 낙서장을 꽉 채웠어요. 내게 보여주려고? 네. 고맙다. 봐도 될까? 그럼요. 곰과 고양이? 딩동댕. 아빠가 곰이고 제가 고양이에요.
축구공이네. 정답입니다. 축구선수가 될 거예요. 요리하고 있니? 네, 아빠께 만들어 드릴게요. 허허, 기대가 되네. 이건 공원의 나무? 커다란 나무예요. 공원 너무 좋아요. 이건 잘 그렸네. 여긴 어디야? 바다! 데려다 주실 거죠? 물론이지. 같이 놀러 가자. 미안하구나. 항상 바빠서. 괜찮아요. 나중에 가면 되잖아요. 그래, 멋진 그림이야. 보여줘서 고맙다. 천만에요. 아휴. 아빠, 요리할게요. 고마워. 산책하고 오마. 헐. 헐? 아, 아빠로 바뀌는구나. 이렇게. 시점이 이렇게 바뀌네요. 뭐야, 불만 있어? 나도 아빠 만날 수 있을까? 그래, 아빠도 사람으로 바꾸자. 그래, 거울로. 헐, 아빠 사람 됐어. 쿨쿨. 어? 곰선생 아니신가? 천국엔 언제 열 건가? 좀 모든 게 정리돼서, 정리되고 나서인가? 뭔가 여러 가지로 분주한가 보군. 나는 다음 열차로 먼저 천국에 가서 낚시나 하고 있겠다. 나중에 연락해. 그러게, 이 새 뭐야? 웬 <laughs> 엄청나게 큰 새가 있네? 동물의 숲인가? 천국에 가면 낚시를 할 수 있다, 있다더라. 기다리기 지겹군. 그 파랑새인가? 클리어 못한 게임이 많이 남은 게 맘에 걸리네. 뭐? 내 인생 게임 알고 싶다고? 한두 개가 아닌데. 어? <laughs> 마지막 판타지예요. <laughs> 미안 오토마타래. <laughs> Last of Oops. <laughs> 라우. 최첨단 그래픽과 압도적인 휴먼 드라마로 무장한 걸작이지. 최근 게임들은 몰입감이란 게 하나의 키워드지만 그 몰입감이란 걸 여기서 처음 느꼈어. 주인공이 다치는 장면이 있는데 연출이 대단했지. 마치 내가 정말 부상당하는 느낌이 들더라고. 마지막 판타지. 아, 마지막 판타지. 일방적으로는 마지막 판타지 칠의 평가가 높지만 나에겐 육이 최고야. 최후의 투디 버전이지. 역시 도트 그래픽은 시대를 뛰어넘는 감성이 있다고 봐. 맞아. 이십 년 전에 투, 쓰리디는 지금 보면 뭔가 어설프잖아? 맞아, 맞아. 제약된 여건에서 열정을 표현하는 행위 그 자체가 감동이야. 옛날 것만 너무 좋아한다고 할지 모르지만 나는 그래. 오버테일.
이 게임은 최근 십 년간 가장 인상적이지. 개인적으로 놀란 건 전투 연출에 사용한 방법론이랄까? 파더투의 영향이 짙게 보이지만 그걸 굳이 감추려고 안 하는 게 호감이야. 이른바 에이에이에이 게임들은 할 수 없는 작가성이 빛나지. 다만 최근 이놈들은 따라할 듯한 게임들이 너무 많아져서 식상해진 느낌이 조금 있는 것도 사실이지. 난 모르는 게임이야. 미안 오토마타. 이 게임에겐 놀랬지. 오리지널 버전도 정말 감동적이었는데 그걸 뛰어넘는 더 큰 감동이라니. 음악이 대단해. 세계관과 음악에 조화된 파워를 직접 해보면 느낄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이 게임의 캐릭터 디자인 또한 보통이 아니지. 스틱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옷이 벗겨진다니깐. 파라소나 시리즈는 그리운 청춘이랄까? 내게 없었던 젊은 학생 시절을 맛보게 해주지. 이 작품의 멋진 점은 미묘한 스케일감이랄까? 스케일, 스토리의 스케일이 좋은 의미로 작아. 세계가 위기야 같은 평범한 설정은 공감이 안 되잖아? 이 게임은 일상 속의 비정상적인 일상이란 묘사가 훌륭해. 저절로 빠져든다니깐. 또 게임의 볼륨을 공간이 아닌 시각을 베이스로 전개한 게 발상이 참신해. 캐릭터 디자인도 대단, 대단하고 또 잊으면 안 되는 유아이겠지. 아우, 안 읽고 싶어. 그만. 언제나 개발자들의 열정을 생각하면서 게임을 플레이해봐. 어, 항상 그러고 있어. 고마워. 좋은 얘기 해줘서. 아, 근데 너무 많이 해서 적당히 듣고 싶어요. <laughs> 고양이의 모습도 귀엽지만 본래의 모습은 더 귀엽구나. 과연 우리 딸. 응? 안녕, 나 도로시야. 일이 있어서 명계에 잠깐 왔지. 근데 여기 아는 이가 별로 없어서 친구가 있으면 좋겠어. 그래서 말인데 나랑 친구가 하자. 운 좋은 줄 알아. 감히 나와 친구가 되다니. 지옥은 친구라니. 지옥의 친구라니 처음이지? 어, 처음이 아닐지도. 친구에 대해 기억 못하고 있어? 이상한 애네. 정말 한심해. 이런 데로 오다니. 내 파트너 잘 지내고 있을까? 맞아, 이 사람 원래 두 명이잖아, 그치? 아빠로. 아, 너는 그 곰 해냈나 보네. 다행이야. 어떻게 탈출했어? 기적이랄까? 내가 휘말려서 죽게 했으니 킬러로는 어울리지 않는 녀석이었는데. 제 삶을 산다더군. 그런가? 그 녀석이라면 분명 잘할 거야. 그놈에겐 미안하지. 아마 간호사와 사이좋게. 뭐? 정말? 그건 부럽군. <laughs> 뭐야.
어? 어, 잠시만요. 안 본 게 있어. 오늘은 그림책 읽자. 곰아저씨 레스토랑. 옛날 옛날에 어떤 마을에 곰아저씨가 살았습니다. 봄이 찾아오자 곰아저씨는 동면에서 깨어났습니다. 하지만 너무 일찍 일어나서 숲속 친구들이 안 보입니다. 레스토랑을 열어 맛있는 음식 냄새로 친구들을 깨우려고 생각했습니다. 곰아저씨는 가게를 열고 여러 가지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오므라이스, 김치찌개, 스파게티까지 맛있는 냄새에 이끌려 모두가 모여들었습니다. 숲속 친구들은 곰아저씨 레스토랑에서 봄이 온 걸 축하했답니다. 그리고 곰아저씨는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았습니다. 아빠. 응, 왜? 아빠. 그건 곰아저씨야. 아빠, 곰아저씨. 하하, 이런 이런.